카이사. 오!
공허가 여길 침범했군.
야, 자야야, 임무가 막중하다. 네가 너 피오라나 카이사 되면은 네가 영웅이야. 네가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야. 피오라 카이사 아무도 안 쓴다. 우리 마을의 영웅 자야.
선생님, 그 혹시 구독.
부탁드립니다. 아, 예, 아, 부탁드립니다.
어? 피오라. 됐어. 자, 됐어. 헉, 됐어. 킹규 왔다, 진짜로. 돌려. 돌려. 제발, 제발요. 자, 얘들아. 너희가 우리 마을의 희망이야. 네가 피오라가 되면은 형이 거학 하나 준다. 아니, 인피 하나 준다. 어, 이거 이기면 진짜 좋은데. 가능? 나이스. 와, 이러면 기회 한번 더 생기고 너무 좋아요. 이거 구원 얘 주고 찬스트락 가, 다시 피오라 주자. 오, 쉣. 야야, 제발 제발. 오케이, 얘 약하다. 약한 애 만났다. 야, 친구, 얘들아, 할 수 있지? 부탁해. 진짜로 진짜로 우리 의리가 있지. 이건 이겨주길 바래. 가고일 뚫을 수 있어. 야, 딱 자르반이 궁. 그렇지. 궁 너무 맛있게 들어갔고. 어, 얘, 그, 얘들아? 아, 됐다. 이겼다. 후후. 억까당할 뻔. 카츠. 반항하지 마. 카츠. 자자자. 하나만. 슛! 아, 제발, 제발. 너희 안 찍고 있잖아. 근데 이거 져도 돼. 피 삼십이야. 아직 한 판 남았다. 아, 두 판 남았네. 크립까지 있으니까. 오오오, 예. 걔 만났고. 클론 만났고. 근데 클론도 괴물을 만났네? 저 친구는 괴물인데? 아, 졌다. 많이 잡고 죽자, 얘들아. 죽어도 되는, 아. 아. 아, 피 십팔? 한 번 더 남았는데, 이러면? 나이스! 야, 야, 초가스, 너 딱, 넌 딱 기다려, 너는. 너는 엉아가 혼쭐 내줄게. 자, 피오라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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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!
아, 얘들아, 목 닦고 기다려. 형 간다. 목 닦고 기다려. 순서대로 와. 다음 줄 내줄란 게. 잡았죠? 카츠. 그냥 자연재해잖아, 그냥. 다음. 아, 얘, 아우, 얘 진짜 아까부터 꼴보기 싫었어. 얘를 죽여야 돼. 자, 일 등만 나라, 일 등. 체력? 체력, 뭐, 몇이야? 팔천? 이거 그냥 피오라랑 카이사 포션이죠. 어, 승우님 왜 안 주무세요? <laughs> 이 사람 왜 안 자고 있어? 다섯 시인데? 내일 뭐 없으신가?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카츠. 아우소리 왜 뽀록전설이에요? 지금 운영을 잘했는데 억까하려고 하시네. <laughs> 왜 억까하셈, 승우님, 아니 상식님. 억까 니은. 아, 너무 맛있겠다 이거. 어우, 군침이 살살. 너무 맛있겠는데? 아, 빌지요? 아, 나 빌지 재미없어. 빌지랑 빌지랑 싸우는 걸 너무 많이 봐. 어? 아니지? 어, 그래. 카츠. 음... 얘가 뭘 먹으려나? <laughs> 이거 먹으려고 그랬지, 이지아씨. 걸렸어요, 선생님. 어? 귀여워. 이 새끼들, 어? 이 새끼들. 이 빌지 놈들. 죽어버리렴? 카츠. 선생님, 저항하지 마세요. 오, 옮겼어요. 배치 바꿨어요, 인형, 인양반. 니가 배치하면 뭘 할 수 있는데, 대체? 어? 아, 너 불안하다? 카츠. 근데 좀 불안한데? <laughs> 초가스 자르반 궁 맞고 내려가 있는 것 봐. 어? 야, 너무 불안하다, 이거. 초가스 미친놈. 카츠. 어, 뭐야, 안 죽었어?
한 번 더 맞으시려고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어, 이거 뭐지? 아, 나 딩고가 체력이 이런 줄 알았는데 초가스였구나. <laughs> 근데 이거 죽는 건 내가 지는 건 말도 안 되긴 해. 내 스쿼드가 얼만데. 아주 저항이 거세구만. 카츠.
항복해. 덤벼봤자 질 테니까.
감사합니다. 지지.